このチャンネルで癒しの祈りを受けて癒された方がいらっしゃいましたらご連絡ください。また、先生の癒しの祈りを受けたい方は、遠慮なくご相談とご連絡ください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9월 9일부터 16일까지 장정연 목사를 강사로 이루어진 베네수엘라 4차 선교 출장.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갈급한 영혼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채워준 은혜의 시간. 그 현장으로 함께 해봅니다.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가 전쟁터처럼 변했습니다.
대규모 정전 사태가 시작된 지 일주일째. 하루가 다르게 상황이 나빠지면서 식료품 약탈도.
베네수엘라는 반정부 시위, 초고도 인플레이션 등 정치, 경제, 사회적 혼란으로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여 선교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난 3월 3차 선교 이후 다시 베네수엘라를 찾은 선교팀. 믿음으로 행한 발걸음 가운데 하늘에 띄워주신 원형 무지개를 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금번 4차 선교 출장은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 인근 미란다주와 술리아주에서 예수가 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가라는 주제로 3번의 손수건 집회와 성령을 주제로 2번의 목회자 세미나가 이루어졌는데요. 첫 번째로 이루어진 손수건 집회와 목회자 세미나는 미란다주 꽈띠레 지역 오아시스 교회에서 이틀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무용과 찬양으로 함께 영광 돌리며 은혜를 사모하는 베네수엘라의 영혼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모함으로 1000여 명이 넘는 성도들이 집회에 참석하였고 이를 통해 그들의 뜨거운 사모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손수건 집회와 세미나 말씀이 라디오 아길라 채널을 통해 생방송되었습니다. 말씀 후 강사 장정연 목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모함으로 참석한 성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었고 시력 회복, 배꼽 탈장 치료, 결핵성 피부병, 골절 치료 등 간증이 이어졌습니다.
왼쪽 가슴에 큰 혹으로 인해서 너무 아팠어요. 겨드랑이부터 등 쪽까지 매우 아팠습니다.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실 때 마치 손으로 무언가를 뽑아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후 통증이 사라졌고 지금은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저는 2년 전쯤 교통사고로 인해 오른쪽 팔이 마비되었습니다. 기도받기 전에는 아무 감각이 없었는데 지금은 약간 팔이 간지럽고 감각이 느껴집니다.
목뼈에 통증이 있어서 물건을 들지 못했는데 오늘 모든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이 의자를 드실 수 있나요? 할렐루야!
오른쪽 팔에 관절염이 있었는데 오늘 기도받을 때 심한 통증이 느껴졌고 그 후 팔을 잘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릎이 아팠습니다. 오늘 권능의 손수건 기도를 받고 치료받았습니다.
둘째 날 목회자 세미나 시간. 말씀에 앞서 권능 영상을 상영 후 성령을 주제로 전한 말씀을 통해 참석한 주의 종 및 일꾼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충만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곳 교회들과 성도, 목회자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 하나 되지 못했고 서로 교류와 대화 없이 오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Iglesias, personas, pastores, que por una u otra razón hubo división en una convocatoria pastoral, que hubiese esa afinidad y esa unión, pero hubo algo más importante, que fueron la sanidad de las iglesias.
목회자 세미나를 준비하며 친목과 화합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이 있기를 저희 모두는 기대했는데요. 이 문제가 드디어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는 하나 되었습니다.
Los unió, vinieron a nuestra.
두 번째 손수건 집회는 미란다주 바제 델 뚜이 지역 루스 안미라블레 교회에서 이루어졌는데요. 강사 장정연 목사는 5천여 명이 넘는 많은 참석자들을 위해 간절히 말씀을 전했으며 마음 다해 권능의 손수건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오른쪽 귀에 이석증 증상으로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지 못했는데 기도받고 잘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신장에 결석이 있어서 열이 났고 통증이 아주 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도받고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오른쪽 다리와 인대에 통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움직일 수 없었고 다리를 끌면서 다녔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리가 너무 편안합니다.
Nosotros lo que pudimos ver en las informaciones que muchos milagros, sanidades y prodigios.
이번 집회를 통해 기사와 표적, 치료의 역사를 많이 보았습니다.
Bueno, fue para nosotros una bendición y también aprovecho para hacer la invitación a la pastora Suchilí para ver si puede estar con nosotros.
2020년 미란다주 전도 집회에 이수진 목사님을 초청할 수 있다면 저희에게는 더 큰 축복이 될 것입니다.
미란다주에서의 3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선교팀은 술리아주로 이동했는데요. 베네수엘라 목회자 협의회의 따뜻한 환영 속에 공항에 도착 후 카비마스로 이동했습니다. 도착해서부터 상공에 뜬 무지개는 차로 이동하던 중 점점 더 진해져 더욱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9월 13일 성결의 복음을 사모하여 3시간 거리에 바르시키메토 등 카비마스와 인근의 목회자 협의회가 참석한 목회자 세미나. 세미나를 통해 은혜받은 많은 참석자들은 어려운 경제 상황으로 인해 함께 모일 수 없는 힘든 상황이었으나 근본 세미나를 통해 4개의 목회자 협의회가 참석하여 화합의 장을 이룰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또한 참석한 목회자 협의회 회장들을 초청해 함께 교제하였습니다.
까미마스 지역과 술리아주에서 만난 만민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여러분의 사역이 오늘날 우리에게 원동력이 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는 장정연 목사님께서 하신 집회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전에는 베네수엘라로 오고 싶어하는 전도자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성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장정연 목사님 일행은 복음을 전하러 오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재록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엔라세 방송을 통해 목사님을 많이 보아 알고 있습니다. 방송 내용은 훌륭하고 저도 좋아합니다. 언젠가 한국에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독교 사역자 협의회 회장 라파엘 로페스 목사와 부회장 룻 우리바리 목사의 준비로 진행된 야외 손수건 집회. 대중교통이 마비된 상황에서도 30분 또는 그 이상을 걸어와 참석한 이들도 있었는데요.
6천여 명이 넘는 많은 인원이 집회 장소를 채운 것을 보며 생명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능을 사모하는 그들의 열정과 갈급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집회 장소인 술리아주 카비마스는 평상시 40도를 넘어 50도까지 오르는 무더운 날씨인데 14일 오후 5시에 시작된 야외 손수건 집회 시에는 많은 구름으로 해를 가려주시고 바람도 불어 최적의 날씨로 집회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강사 장정연 목사는 당회장님께서 가르쳐주신 귀한 말씀을 베네수엘라 영혼들에게 마음 다해 증거하였고, 특별히 룻 우리바리 목사의 아버지 라미로 우리바리 목사는 2008년 4m 높이에서 떨어져 상태가 위중했으나 엔라세 방송을 통해 당회장님의 기도를 받은 후 치료받은 간증을 전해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장정연 목사는 참석자들을 위해 권능의 손수건 기도를 해주었고, 이후 치료받아 간증하는 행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태어날 때부터 걸을 수 없었어요.
장정연 목사님이 기도하셨을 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성령의 불을 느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불을 느꼈다고 합니다. 지금은 걸을 수 있나요? 보세요. 걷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척추에 문제가 있었어요. 공 같은 혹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기도받은 후 이제는 혹이 느껴지지 않아요. 주님께서 저를 치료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장정연 목사님께서 이곳 까비마스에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들의 배꼽 탈장을 치료받을 거라고 믿음으로 고백했는데 치료받았습니다.
완전히 탈장되었는데 성령의 불로 만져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랜 시간 통증이 있었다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통증 때문에 손을 잘 올리지 못했는데 기도받을 때 온몸에 성령의 불을 느꼈습니다.
경련이 나고 앞뒤로 불을 느꼈다고 합니다. 자, 팔을 올려보세요.
특별히 국영전력회사에서 조명장비를 탑재한 차를 보내주었고, 경찰서에서도 순찰차를 보내주어 안전하게 행사를 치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주최 측은 이런 경우는 매우 이례적이며 만민의 행사는 다르다고 축복을 받았다고 간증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뿐만 아니라 치료와 기적을 체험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전기가 끊길 수 있어 전기를 지원받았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공영회사로부터 전기 공급이 가능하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큰 축복을 받았고 당회장 이재롱 목사님을 대신하여 방문하신 장정연 목사님과 함께 기쁨으로 이 시간을 함께했죠. 저희는 정말 행복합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 술리아주에 있는 다양한 교회, 교파들의 독립된 성도들이 하나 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만민과 함께하는 협력교회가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선교 일정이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주일을 맞아 빡도 데 그라시아 교회와 누에바 비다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도들의 환영 속에 강사 장정연 목사는 말씀을 전했으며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받듯 성도들은 말씀에 집중하여 경청하였습니다. 이후 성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주자 말더듬증 치료, 어깨 무릎 통증 치료, 시력 회복 등을 치료받아 간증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당회장님의 말씀과 기도를 의지해 이뤄온 4차 선교. 아버지 하나님의 공간 안에 한국을 넘어 북미와 중남미 만민의 성도들이 함께 쌓은 기도는 갈급한 영혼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고 마음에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이후에도 집회를 이루기를 요청하였고 110개 교회가 지협력 교회로 가입하여 열매가 맺혀지는 선교 출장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만민을 통해 전 세계 영혼 구원을 위한 선교 사역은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我らの涙、我らの犠牲、主への我らの愛。